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등을 돌려버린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먼저 들겠습니까? 무슨 잘못을 했는지조차 모르겠는데 가까웠던 사람이 차갑게 돌아서고 말 한마디 없이 멀어져 가는 순간 그 공허함은 오히려 큰 상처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사람이 제일 무서운 이유는 칼을 들고 위협해서가 아니라 말없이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침묵 속에 수많은 감정과 판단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세 가지를 척하십시오. 그러면 원수조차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척이라는 것은 눈치껏 알아차리고 먼저 배려하고 때로는 지혜롭게 계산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친절한 척, 바쁜 척, 모른 척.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을 어리석게 보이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고 가까운 사이에서도 상처받지 않는 비밀스런 기술이 됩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충청도에 사는 50대 여성 이은정 씨는 평생을 남편과 시댁을 위해 살아오신 분입니다. 묵묵히 음식 장만하고 명절이면 새벽부터 일어나 전을 부치고 누구보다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었지요. 그런데도 어느 날 시댁 식구들이 이은정 씨를 두고 어딘가 싸늘하다, 차갑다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은정 씨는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시부모를 잘 모셨고 시누이 생일마다 선물까지 챙겼는데 도대체 무엇이 부족했던 걸까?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운 뒤 상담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다 알면서도 모른 척 하신 적 있으세요? 그녀는 그제야 울컥하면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시누가 제 반찬에 불만이 있는 걸 알아차렸는데도 그냥 아무 말 안 했어요. 말하면 괜히 싸울까봐. 이윤정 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자기 편이 아니라는 것도, 시어머니가 속상한 눈빛으로 딴소리를 돌려 말하는 것도. 하지만 그 모든 걸 모른 척으로 넘겨야 가정의 평화가 유지된다고 믿으셨던 겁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모른 척이 쌓이고 쌓여 오히려 감정의 벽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상대할 때 때론 알아도 모른 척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른 척 하되 그 뒤에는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야 그 침묵이 오해가 아닌 배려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척이라는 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사회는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고 태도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보되 말하지 않고 말하되 가볍게 하지 않으며 행하되 남을 먼저 본다. 그 말처럼 우리도 사람을 대할 때 무엇을 보더라도 무엇을 느끼더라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때로는 모른 척, 알면서도 묻지 않는 척, 그것이 오히려 사랑과 인정을 오래 유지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척, 즉 바쁜 척이 얼마나 강력한 방패가 되는지를 현실적인 예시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야기의 방향을 두 번째 척, 즉 바쁜 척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괴롭히는 대부분의 인간관계 갈등은 사실 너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을 오래 나누다 보면 서로의 단점이 드러나고 사소한 말도 상처가 되고 심지어 아무 의도 없는 말 한마디조차 나를 공격하는 칼처럼 느껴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오래가는 관계일수록 오히려 일정한 거리와 적당한 바쁜 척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제게 상담을 요청한 한 남성의 사례로 풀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유정환 씨는 퇴직 후 친구들과 자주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정하게 안부도 묻고 등산도 다니고 옛 추억도 나누며 처음엔 무척 행복했다고 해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그 모임이 부담스럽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는 매번 계산을 피하고, 누구는 정치 이야기로 분위기를 흐리고, 누구는 술이 들어가면 말실수로 사람을 자꾸 깎아내리는 겁니다. 유정환 씨는 이 모임을 깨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속이 상한 채 참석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지요. 그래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바쁜 척이었습니다. 요즘 아들 회사 일 좀 도와줘야 해서요. 이번 주는 친척 일이 있어서요. 몸이 좀 안 좋아서 다음에 봐요. 이런 말로 자연스럽게 모임 참석 횟수를 줄였고 두 달 뒤부터는 정말 마음 맞는 두 사람만 따로 만나게 되었죠. 무례한 말을 던지는 사람과는 거리두기를 했고 모임 자체는 유지되었지만 자신의 심신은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가 누구에게 직접 불쾌함을 표현하거나 분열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저 바쁜 척, 그것도 정중하고 자연스럽게 했을 뿐입니다. 이렇듯 바쁜 척은 때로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재정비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마음은 불편하지만 끊기 어려운 관계, 계속 얼굴을 마주쳐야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은 자주 볼수록 불편해지고 자주 통화할수록 실수가 나옵니다. 거리를 두는 것 그 자체가 관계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켜주는 벽이 되어줍니다.
고려시대 문신 이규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과의 거리는 말보다 무게가 있다. 거리가 가까우면 침묵조차 감정이고 거리가 멀면 말도 예의다. 우리가 바쁜 척을 하는 이유는 불성실하거나 무책임해서가 아닙니다. 내 감정을 지키고 상대에게 상처 주지 않기 위한 지혜로운 자기방어입니다. 인생에서 모든 사람과 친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불필요한 소모 없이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척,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또 가장 어려워하는 친절한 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척은 원수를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놀라운 마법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척, 바로 친절한 척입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일단 거부감부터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진심도 없는 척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가식 아니냐? 나답지 않게 살아서 뭐 하느냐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친절한 척은 거짓된 마음이 아닙니다. 진짜 친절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도 아닙니다. 이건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감정의 칼날을 감추고 상대의 반응을 유연하게 이끌어내는 기술에 가깝습니다. 즉, 내가 먼저 상처 주지 않겠다는 어른스러운 태도에 가까운 겁니다. 여러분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경상도 진주에 사는 김선영 씨는 남편과 함께 작은 정육점을 운영합니다. 이 가게는 단골도 많고 정육점답지 않게 손님이 끊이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한 명의 단골 손님 때문에 가게 분위기가 흐트러지기 시작했어요. 그 손님은 가격 흥정을 할 뿐 아니라 다른 손님이 있을 때마다 큰 소리로 고기를 깎아달라고 요구하며 사장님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선영 씨는 참다 못해 남편에게 이런 손님은 오히려 손해다라며 불쾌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남편도 속이 상해 당장이라도 그 손님을 쫓아낼 듯 화를 냈지만 이내 그분에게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지요. 다음부터는 그 가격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냥 드릴게요. 늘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손님은 잠깐 당황했지만 이내 조용히 웃고 가셨고 며칠 뒤 다시 찾아와 정가 그대로 결제하며 오히려 다른 손님에게 이 집을 추천까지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친절한 척의 힘입니다. 그 친절함은 비굴함이 아닙니다. 상대의 감정을 녹이고 돌아설 수 있었던 인연을 조금 더 오래 부드럽게 이어가게 만든 겁니다. 이런 태도를 불교에서는 유연한 공덕이라 표현합니다.
즉, 마음이 곧은 것만이 옳은 것이 아니고 부드럽게 돌아가는 마음이 오히려 더 큰 공덕을 낳는다는 뜻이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나보다 무례했던 사람이 내 미소 하나에 어정쩡하게 사과하게 되거나 내가 먼저 건넨 말 한마디에 상대가 태도를 바꾼 적. 사람의 감정은 맞서 싸울수록 더 강해지고 밀어내려 할수록 더 뾰족해집니다. 하지만 먼저 다가가 겉으로나마 부드럽게 웃고 예의를 갖추면 상대도 내 태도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사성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EJ, 즉 상대를 이기기 위해 오히려 그 상대의 방법을 이용하라는 뜻이죠. 무례한 사람 앞에서 무례로 대응하면 결국 그 무례함만 남고 관계는 망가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방식이 공격이라면 우리는 방어가 아닌 유연함과 미소로 감싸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친절한 척. 이 단어가 여러분 삶의 무기가 아니라 따뜻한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의 세 가지 척을 통해 진정으로 사람의 마음을 얻는 기술을 철학자의 명언과 함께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른 척, 바쁜 척, 친절한 척. 이 세 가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상처받지 않고 또 상처 주지 않기 위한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런 척까지 하며 살아야 하나요? 진심 없이 산다는 건 너무 피곤하지 않나요? 그 말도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진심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고 살아온 분들, 지금 마음은 편안하신가요? 관계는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까? 사실 인간관계는 진심 하나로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진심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진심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입니다. 그 표현이 곧 척이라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철학자의 말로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의도를 숨기는데 능숙할수록 타인과 더 오래 건강한 관계를 맺는다. 이 말은 속이 검거나 음흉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감정과 생각을 즉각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상대를 위한 배려로 한 걸음 유보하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고통과 자기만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내 말이, 내 표정이 그 사람에게는 칼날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세 가지 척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깔보는 듯한 태도로 말할 때 무시당했다고 바로 분노하거나 그 자리에서 따지면 그 관계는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모른 척 한번 하고 괜히 바쁜 척 한번 하고 다음엔 웃으며 친절한 척까지 더하면 상대는 어리둥절한 사이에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원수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 사람이 내게 악의가 있었는지, 무례한 태도가 반복되는지, 이 모든 걸 세 가지 척으로 살펴보면 내가 상처받지 않으면서도 상대를 판단할 여유가 생깁니다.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치려 할 때 그 즉시 맞대응하면 우리는 이미 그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는 겁니다. 하지만 척이라는 가면은 그 사람과 나 사이에 감정의 방어막을 만들어줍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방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도 크게 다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척은 나를 지켜주는 마음의 안전거리입니다. 진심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에 빠지면 이기적으로 말하고 무례해지기 쉽습니다. 그럴 때 내가 먼저 그 감정의 불길에 휩싸이지 않기 위해 세 가지 척을 기억해 보세요. 이러한 자세는 결국 여러분을 더 어른스럽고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이 세 가지 척을 통해 삶이 달라진 한 사람의 감동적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사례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회복하고 진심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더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오육순 씨는 일은 가까운 나이에 처음으로 가족이 아닌 사람들과 말을 트기 시작한 분입니다. 남편은 이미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며 멀리 떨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홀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몸보다 마음이 더 쓸쓸했다고 하셨죠. 그래서 용기를 내어 동네 주민센터에서 하는 노인복지 프로그램에 등록하셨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고 소풍도 가고 작은 수다를 나누는 일상이 처음에는 정말 큰 위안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같은 모임에 나오는 몇몇 이웃이 슬슬 그녀를 향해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젊은 척한다. 과하게 친절한 거 아니냐? 혼자 외로우니까 사람들한테 매달리는 거지. 오육순 씨는 충격이 컸습니다. 그동안 꾹 참고 웃으며 다정하게 대했던 시간이 되레 비웃음거리가 되었다는 현실이 참 서글펐지요. 한참을 집에 틀어박혀 모임도 수업도 끊어버리고 혼자 눈물 흘리는 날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보게 된 한 텔레비전 다큐멘터리에서 사람을 멀리하지 않기 위한 기술로 세 가지 척이 소개되었고 그 내용을 적어두었다고 하시더군요. 첫 번째는 모른 척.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와도 그냥 못 들은 척했다. 두 번째는 바쁜 척. 굳이 대화를 길게 하지 않고 자리를 조금 일찍 떠났다. 세 번째는 친절한 척. 마음에 걸리는 사람에게도 예의 바른 말투와 미소를 잊지 않았다. 처음에는 억지로 하던 것이 한 달, 두 달 지나며 습관이 되었고 놀랍게도 그녀를 멀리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먼저 다가오고 도움을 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 느꼈어요. 내가 진심을 다해도 모든 사람이 그걸 이해해주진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나까지 무너질 필요는 없다는 걸요. 이 말을 들은 저 역시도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진심이 통하지 않는 순간을 너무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진심을 더 크게 외치거나 감정을 드러내며 억울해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결국 더 상처받고 스스로를 갉아먹게 되지요. 하지만 오육순 씨처럼 세 가지 척을 실천한다면 상대의 무례는 줄어들고 나 자신은 더 단단해집니다. 삶은 때때로 꾸밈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 꾸밈은 위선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고 자신을 지키는 기술이기도 하니까요. 실제로 일본의 유명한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항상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다. 그 벽을 넘는 유일한 방법은 마음이 아닌 태도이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진심도 중요하지만 그 진심을 담아낼 그릇, 곧 태도와 행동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야기한 세 가지 척을 여러분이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태도를 바꿔도 사람이 변하고 관계가 달라진다는 걸 마지막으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이 그저 머리로만 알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에서 실제 관계를 바꾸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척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모른 척은 인내의 기술입니다. 모욕적인 말을 듣거나 상대가 분명 내 감정을 건드렸을 때 당장에 맞받아치고 싶을지라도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건 결코 약해서가 아니라 내 감정을 지키는 방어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동료가 여러분을 향해 비꼬는 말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 순간 무슨 말이야 지금? 하고 바로 받아치면 분위기는 얼어붙고 이후 관계는 더 악화됩니다. 하지만 잠깐 눈을 내리깔고 살짝 미소 지으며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고 넘긴다면 상대는 여러분의 여유에 당황하고 자신의 말이 어리석었음을 스스로 알게 됩니다. 둘째, 바쁜 척은 거리두기의 기술입니다. 정신적으로 번아웃이 올 것 같은 관계 혹은 내 마음이 소모되는 모임이라면 당장 끊을 수 없다면 빈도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주말마다 참석하던 모임을 격주로 줄이고 하루에 10번 하던 카카오톡 대화를 2번으로 제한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상대에게 죄책감을 심어주지 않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거리두는 겁니다. 요즘 회사 일도 있고 조금 쉬는 중이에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셋째, 친절한 척은 관계 유지의 기술입니다. 상대에게 진심이 없더라도 예의와 배려는 가짜일 수 없습니다. 말투 하나, 눈빛 하나, 그 작은 표현이 관계의 끝을 막아주는 마지막 다리가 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처럼 끊을 수 없는 관계라면 친절한 척은 관계를 유연하게 만드는 가장 지혜로운 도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진심 없이 친절하게 굴기가 아니라 감정의 골을 깊게 만들지 않는 마음가짐입니다. 친절한 척을 하면서 내 안에서 미움이 차오르지 않도록 호흡을 고르고 내가 선택한 척이 스스로를 위한 방패임을 기억하는 것. 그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상처받는 사람이 아니라 관계를 이끄는 사람이 됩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사람을 만나면 세 가지 척하세요. 원수도 내 편이 됩니다. 말을 아끼고 거리를 지키며 겉으로나마 따뜻함을 잃지 않는다면 어떤 오해도 어떤 감정도 끝내는 풀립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혹시 마음속에 떠오른 얼굴이 있으신가요? 내가 너무 진심만 쏟다가 상처 입었던 사람이 떠오르신다면 이제는 척이라는 지혜로 조금 더 단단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남겨주시면 더 깊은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삶이 더 부드럽고 더 지혜롭고 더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 깊은 곳을 어루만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